과격한 연주 실력을 뽐내는 드럼 남이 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매력에 푹 빠진 거울 남도 있죠. 오늘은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남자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시그니처 대 GT 라인. 먼저 터프한 성격의 드럼 남입니다. 올림픽 경기장이 안 보러 올 정도로 드넓은 평소의 집이 떠나가라 하면서 국가 대표급 퍼포먼스를 선보여주시는 이분. 라, 그러면 그러면 열릴 것이다. 땀샘이 그냥 폭발적인 사운드와 함께 폭발하는 땀샘. 잠시 후에 만나봅니다. 환기시켜라. 이번엔 섬세한 성격의 거울남입니다. 거울을 볼 때는 상방 15도, 측방 15도의 얼짱 각도를 유지하는 이 남자. 책도 원서로만 골라보는. 아 외국인이지 참. 맥타이는 여정도. 구두꾸는 이런 10cm? 한치의 오차도 용납지 않은 완벽남 외출 전엔 홍차 한 잔의 여유 아우써 이런 우려먹을 홍차 한잔 우려먹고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다시 드럼남입니다 드럼을 두들겨대던 모습은 온데간도 없이 드럼스틱 대신 핸들을 잡고 침착하게 드라이빙을 즐기고 있는 이 남자 이런 변신을 봤나 갑자기 엄청 프레스티지해졌는데 흔들림 없이 도시의 화려한 야경 속을 유유히 달려가는 이 남자의 반전 매력 온 사방에 땀 냄새로 자신의 매력을 푹푹 발산하던 아까 그 남자가 맞는지요? <laughs> 땀 냄새만 맡아보면 맞는데, 이 남자의 놀란 변신의 이유는 바로 남자의 차! 제 아무리 거칠게 발바되도, 정숙함은 물론, 알아서 자체 발광하는 헤드램프에 프리미엄급 인테리어로 안락함을 선사해주는 건 기본! 동서남북 어디로 달려도 문제가 없는 팀맨 미러링크! 전후자국 걱정 없는 어라운드 뷰 모니터 시스템까지! 프레스티지한 변신을 원하는 남자라면 K5 시그니처죠 자 이번엔 거울남의 결말입니다 운전대를 잡자마자 드러나는 이 남자의 숨겨진 본성 이때 끼어들려고 깜빡이 잠깐 넣었다가 날지요. 아니 아까 새침하게 구두꾼 졸라매던 그 젠틀맨은 어디로 가고 카레이셔세스에요? 현란한 드리프트 실공까지 선보이는 드라이빙의 신 드라이빙 시! 드럼남 못지 않은 반전 매력으로 드라이빙의 포텐을 팍팍 터뜨리게 만든건 바로, 섬산 손길에도 그 미친 듯이 부르륵 돌아버리는 18인치 스포티 알로이 휠. 숨겨왔던 남자의 본능 마냥 달릴 때더 눈에 잘 띄는 강렬한 레드 캘리포에 근육질 몸매 부럽지 않은 붉은붉은 스포츠 시트. 탔다 면 180도 확 뒤집어지는 반전 매력을 뽐내게 만드는 K5 GT 라인. 과연 K5는 이 남자들의 매력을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어느 쪽이 더 좋은지는 진짜 캐치다캐치 개치. 지금까지 우열을 가리기 힘든 두 남자의 반전 매력 K5 시그니처 대 K5 GT 라인이었습니다. 2016년 여름을 강탈 타또 하나의 화제작. 모든 것을 다 포기해도 스타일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던 남자들의 이야기. K5 Style Independence 개봉 박두 지금 검색해 보세요. Right now K5 Style Independence. Okay.